저도 그랬어요. 저도 15년 전에 이제 전공의 같은 거 할 때 103세 분이셨는데 할머니인데 대장암이셨어요. 대장암이 이제 더블로 듀얼로 생겼는데 그걸 수술을 해서 완벽하게 나았어요. 근데 그때도 논란이 있어요. 103세 분을 수술을 해야 되냐? 이담외과 김영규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 쓰고 아껴 쓰는 투석 혈관 8가지 관리법 이렇게 되고요. 오늘 저뿐만 아니라 저희 우리 내과 박 원장님께서도 같이 또 얘기를 나눠서 우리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되게 많은 도움을 가능한 한 드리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담외과 원장 혈관 외과 전문의 김영규입니다.
네, 저는 이담외과 내과 원장 박승우입니다. 네.
투석이라는 거 일단 대략적인 걸 얘기를 해볼까요?
네.
투석이 뭐죠?
투석은 이제 저희 몸에 이제 콩팥이라는 장기가 있는데 이제 콩팥이 기능이 이제 15% 미만으로 만성 콩팥병이 진행해서 이제 콩팥이 기능이 없을 때 그걸 대체해주기 위해서 이제 밖에서 혈액을 걸러주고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투석이고요.
네.
투석을 하려면 이제 필요한 게 있죠.
네.
혈관이랑 투석 혈관.
네.
그리고 이제 투석 혈관을 만들기 전에는 이제 관을 꼽아서 혈액 투석을 위해서는 그런 게 이제 필요하고 그걸 이제 저희가 관리하고 유지시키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투석을 앞둔 분들이나 이미 하신 분들에게 다 모두 도움이 되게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쵸.
일단 첫 번째, 투석 혈관은 과연 언제 이걸 만들어야 되나, 그리고 어디에 만드나, 이렇게 많이 이제 가장 첫 번째 떠오르는 질문인데요. 일단은 팔에다가 먼저 만듭니다. 팔인데, 팔이 우리 양팔 있잖아요. 그래서 왼손, 오른손이 있는데 주로 쓰는 팔이 아닌 팔에다가 먼저 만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오른손잡이면 왼팔에다 만들고요. 왼손잡이면 오른팔에 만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환자분이 뇌졸중이 있거나 약간 장애가 있는 팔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쪽에다가 먼저 만들게 됩니다. 먼저 만들게 되고, 우리가 그 수술 전에 초음파를 봐가지고 그냥 만든다고 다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혈관이 최소 요구되는 사이즈가 있어요. 이제 요걸 동맥은 최소한 2.5mm 정도 이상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석회화가 되도록 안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맥 크기는 정맥 크기도 2.5mm 이상, 조금 이렇게 직선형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혈관이면은 이제 우리가 상완, 전완의 이 손목 부위에 만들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제 인조혈관을 하거나 올라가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마 원장님 투석 환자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이제 이런 분들이 많아요. 투석을 조금 쭉 최대한 미루는 게 낫다. 네, 미루는 게 오히려 좋다.
아, 그렇죠. 아, 요새.
이러시는 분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새 근데 추세는 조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5단계 투석 이제 스테이지 5로, 스테이지 4에서도 이제 투석 준비를 슬슬 하는 게 추세고, 일찍 시작하는 게 조금 더 예후가 좋고, 그리고 우리나라 요새 당뇨로 인해서 이제 신장이 망가지는 이제 당뇨병성 이제 만성 콩팥병이 많아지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우리나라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더 혈관 이제 합병증도 많고 협심증, 심근경색 이런 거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일찍 관리를 들어가서, 그리고 요새는 이제 약도 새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약도 적극적으로 좀 초반부터 쓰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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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전반적으로 좀 빨리 좀 얼리 시작한 예전보다.
자, 예전보단 추세는, 예, 조금 더 빨리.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투석 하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사실 이식을 받고 싶다.
아, 그렇죠.
이식을 하고 싶은데 이거 굳이 만들어야 되냐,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이제 뇌사자 공여 이식은 평균 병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평균 한 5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일단 써긴 써야 되니까 보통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식을 뇌사자를 받고자 원하는 분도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게 투석을 해야지만 등록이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관을 꼽든지 만들든지 투석을 일단 시작해야지 하루라도 빨리 등록을 하시는 게 이득이고, 만약에 가족분이 주신다고 하면 투석관을 만들기 전에 바로 이식을 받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응급투석도 해당이 되는 건가요? 응급실에서 응급투석.
응급투석에 해당은 안 됩니다. 응급투석은 대부분 이제 응급이라는 의미는 장기적으로 보는 투석이 아니라 단기간 일단 몸에 이제 노폐물이나 전해질 교정은 그리고 수분 저류 교정을 위해서 하는 투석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만들지 않고요. 이제 내과 선생님들이 봐셨을 때 장기적으로 신기능이 더 떨어지고 위험하신 분들은 이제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기 이제 여성분들 특히 반팔을 입어야 되잖아요, 여름에. 근데 요게 이제 울퉁불퉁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위에다 만들어주면 안 되냐, 이렇게 이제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팔 부위 하나하나, 정맥, 동맥 하나하나가 영구적으로 쓰면 좋겠지만 이게 수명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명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아래쪽부터 시작하는 게 유리하다.
계속 갈아타야죠. 예.
예, 다음 질문으로 그럼 넘어가면요. 자가혈관으로 만드냐, 일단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인조혈관으로 하냐에 또 딱 틀은 특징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설명을 하시나요, 보통?
인조혈관이 더 튼튼하고 더 안전할 거라고 보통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본인 혈관을 쓰는 게 더 좋다라고 저는 이제, 예, 알고 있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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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장점은 이거예요. 자가혈관은 시동은 늦게 걸리지만 오래 가고요. 그 인조혈관은 빨리 쓸 수는 있는데 수명이 있어요.
금방 쓸 수 있고.
이게 이제 그 PTFE라는 그 천으로 만든 거예요. 천으로. 그러다 보니까 바늘을 꽂고 지혈하고 이런 과정에서 그 천의 그 짜임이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2년 6개월 정도를 평균 수명으로 보고 뭐 6년까지도 사용하시는 분도 있지만 한 2년 6개월 정도 사용하면은 천의 짜임이 망가져서 수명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가혈관은 사실 딱히 수명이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 오래 쓰시면 6년에서 8년 정도 그렇게 사용한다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인조혈관의 그 자체 프레임이 좋아지기 때문에 예전과는 또 달라요.
좋아져서
또 다르고 또 하나는 인조혈관으로 했을 경우에는 계속 여기서 외부에서 관을 찌르기 때문에 감염이 됐을 때가 취약해요.
빼야 돼.
그래가지고 감염이 되면은 그쪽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제거를 좀 해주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루성 피부염이나 그 요독이 쌓여서 피부에 염증이 잘 생기는 분이나 알레르기 가 많으신 분, 이런 염증에 좀 취약하신 분들은 인조혈관보다는 웬만하면 자가혈관으로 많이 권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인조혈관 자체가 이제 수술도 조금 더 오래 걸려요, 자가혈관에 비해서. 그리고 혈관 풍선 확장술이나 이런 것들이 인조혈관이 좀 더 많이 필요합니다.
조금 그래도 한 50, 60대 젊으신 분들은 자가혈관 만드는데 큰 어려움은 없잖아요.
네. 그쵸. 이제 좀 젊고 남성분들은 대부분의 정맥이나 동맥이 크기 때문에 수월한데, 이제 왜소하신 여성분들이나 아니면은 고령의 이제 여성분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조금 자가혈관 사용이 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인조혈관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그런 경우 있었어요. 그 90세 할머니를 이제 혈관을 만들어야 되냐, <laughs> 그냥 관으로 해야 되냐, 이제 예, 그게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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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15년 전에 이제 전공의 같은 거 할 때 103세 분이셨는데 할머니인데 대장암이셨어요. 대장암이 이제 더블로 듀얼로 생겼는데 그걸 수술을 해서 완벽하게 나았어요. 근데 그때도 논란이 있어요. 103세 분을 수술을 해야 되냐? 근데 수술하고 괜찮으세요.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나이는 현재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이제 내과 선생님이 봤을 때 기대 수명이 어느 정도 뭐 그러니까 1년 이상, 6개월에서 1년 사이 이상 되시는 분들은 보통 만들고 수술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투석 혈관을 어디에 만들고 언제 만들고 또 그 만들 때 자가혈관과 인조혈관이 있는데 약간의 차이를 봤어요. 근데 이제 인조혈관의 기술이 많이 따라오긴 했습니다. 많이 따라오긴 해서 좋아지지만 아직도 자가혈관으로 잘 만들어 놓으신 분을 못 따라가긴 해요. 그래서 이제 가능한 한 자가혈관으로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나눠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중요한 거를 또 얘기를 더 나눠주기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